20살 막내 편집자 생일 선물로 슈퍼카 사준 억대 연봉 BJ. 인사이트 김서연 기자 BJ 로이조가 막내 편집자에게 슈퍼카를 선물했다. 최근 유튜브 채널 로이조 TV에는 아프리카 BJ로 알려진 로이조가 막내 편집자에게 차를 사주는 이야기가 담긴 영상이 공개됐다. 지난 19일 공개된 영상에서 로이조는 이제 막 20살이 된 편집자를 언급하며 면허증을 땄다고 차를 많이 찾아보더라고 말했다. 그는 한 대쯤 제가 생각해본 차를 선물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며 당사자를 불러왔다. 어떤 차를 갖고 싶냐는 로이조의 물음에 편집자는 람보르기니 같은 차라며 말을 흐렸다. 당황한 로이조는 동급 차를 생각하고 있다고 수습하며 조금 있으면 생일이니 선물로 차를 사주겠다고 호언장담했다. 잔뜩 마음이 부푼 편집자를 데리고 로이조가 도착한 곳은 기아자동차 매장이었다. 로이조는 약간은 실망한 듯한 편집자에게 K3를 추천하며 이게 바로 슈퍼카다라고 설명했다. 영업사원 뺨치는 그의 설득에 편집자 역시 K3를 택했다. 로이조는 갖가지 옵션을 모두 추가한 뒤 총 2,500여만 원을 거침없이 결제했다. 구독자들이 입을 모아 로이갓을 외치게 한 로이조의 통큰 선물을 영상을 통해 만나보자.